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뇨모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천공의 유랑선 6단계를 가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님이랑 2번님은 요즘에 주로 같이 도시는 분이시고요. 1번님은 예전에도 가끔 그렇게 같이 도시는 분이십니다. 4번님은 통합던전을 통해서 마지막 한 분을 모집을 했는데요. 모르시는 분이 들어오신 걸 수도 있고 아니면 1번님의 아시는 분일 수도 있습니다. 따로 뭐 채팅이 없으셔서.
원효님, 나 명패 먹었어요. 갈게요.
저는 6단계를 첫 주차 때 가서 이렇게 좀 배웠고요. 1시간 정도 배우고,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내공천을 20강을 찍고 나서 그 뒤로 본격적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내공천 20강 찍기 전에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다녔었는데요. 뭐 바퀴는 몇 바퀴 돌았는지 잘 모르겠지만 한 30바퀴에서 한 50 사이 정도 이렇게 도는 것 같은데요. 뭐 잘하지는 못해서 뭐 보고 배우실 거는 없으실 것 같고요.
쫄보 지켰어?
6단계가 딜 좋은 파티랑 아닐 때랑 또 패턴이 뒷부분이 많이 생략이 되잖아요.
일단
1렘인에서.
자, 건들게요.
너희들도 놀러 온 거야?
자, 한 마리씩 같아요.
잠깐만. 쫄 하나씩 잡는다고 하니까요.
자, 다 죽었어요.
아, 이 천공의 유랑선 6단계를 영상을 올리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일단 뭐 쉬운 던전이 없죠. 블레이드앤소울은 뭐 쉬운 던전이 없잖아요. 뭐 저기 뭐 재령님의 거기 뭐 마물굴도 아니고 다 던전이 어렵죠. 뭐 충각단 남해함대지보부터도 이제 난이도가 급격히 올라가니까.
제가 제압할게요. 제압할게요, 제가.
자, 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좀 못하거나 제가 자주 죽거나 제가 실수를 하면 이제 상관이 없는데 보시는 분들이 아유 모뇨모뇨 오늘 또 죽는구나, 언제 발전을 할 거냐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하시겠지만 제가 죽는 거는 뭐 크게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뭐 저희는 이제 조회수가 나면 또 수익이 올라가잖아요. 또 홍보도 되고. 근데 다른 분들이 많이 <laughs> 죽는 거를 이제 올리기는 좀 그래가지고 어쩔 때는 이제 그럴 때도 있어요. 아, 내가 봐도 오늘 좀 잘했는데 브레이크 타이밍에 딜도 잘 넣고 장업제 때 딜도 잘 넣고 오늘 좀 이거 사람들이 보면은 많이 성장했다고 하겠다 이런 것들도 있는데 또 다른 분들이 이제 계속 죽는 경우도 있어서
자, 인장 확인해주세요.
영상을 올리는 게 좀 쉽지가 않네요. 소화기 2개 있는 거로 바꿨고요. 나머지 뭐 최선의 방어랑 광전사 이렇게 있습니다.
할게요.
아무래도 내가 엄청 잘해도 또 다른 분들 너무 많이 죽는 거 영상 올리긴 좀 그렇잖아요. 친한 분이면은 그나마 이해할 수 있는데 안 친한 분이시면 또 뭐 하잖아, 뭐 안 한 거 같지?
자, 기절이요. 자, 기절 지원요.
방금 건막 썼는데 괜찮겠죠?
회오리 치워주세요.
기절이 쿨이라서.
자, 회오리 넣어주세요. 자, 무기 뺄 때 쳐줄게요.
건막 여기서 써도 되나? 이거 그냥 쓰지 말까?
자, 가운데 점프해요. 점프. 자, 기절이요. 자, 다운이요. 건막 있으면 해주세요. 건막. 저항 준비. 또 한 번 저항이요.
그래서 건막을 한번 올리죠.
기절이요. 자, 좀 이따 다운으로 해갖고 제압할게요. 자, 다운 준비요.
건막 쿨인데? 괜찮겠죠?
자, 부댐할게요.
딜이 좋아가지고 저 후반부 패턴을 안 보네요. 파티가 딜이 세서. 죄송합니다. 알람 소리가 <laughs> 활용될 시간이라서 알람 하시나가지고 건막 해야겠다.
자, 가운데 점프해요. 저항.
딜은 이렇게 했습니다. 전투시간 4분 39초 걸렸고요. 누적 피해량, 피해량 기여도, 뭐 스킬 횟수, 데미지 이렇게 나왔고요. 이제 뒤에 부분이 거의 뭐 하이라이트거든요. 뒷부분이 거의 하이라이트인데 딜이 워낙 좋고 버프도 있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의 그냥 패스된 느낌이 있습니다.
출고래님, 그 야바이 할 때 분신 한 마리 나오잖아요. 거기 그 흑공으로 해갖고 사도진이랑 같이 몰아서 잡을 거예요. 자, 입장 확인해 주세요.
한 대 쳐졌네. 인장은 이제 광전사 끼고 있다가요. 이따가 저기 가짜 4개에다가 가짜 하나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딜이 부족하지 않아서 뭐 맨 처음부터 이걸 가짜 껴놔도 될 것 같긴 한데 다들 고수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출고래님하고 저 셋이 해요.
화려한 등불마저 나를 감싸는군.
갈게요.
아, 닉네임을 부르시는 걸 봐서 아는 분인가 봐요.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즐겁게 해줄지.
나이스. 또. 자, 방향 알려주세요.
이 정도는 쉽게 찾아낼 수 있겠죠?
네. 흑공 할게요.
눈썰미가 좋아요.
인장 바꾸고요.
칭찬하겠어요.
아이, 끝부분에 걸렸네 이게.
77%까지 계속 때리세요.
그 양파링 장판의 끝부분에 걸려서 상태 이상기 걸려버렸네.
이 와중에 실력이 조금은 느는군요.
자, 딜 중지요.
더 때렸어야 되는데.
기절 지원요. 자, 3시 9시요.
재미있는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아, 이거 회천령에 저기 됐나 보네. 빨리 가서 기절 넣으려고 그랬는데 제 청검 저기에
제가 기절할게요. 기절은 계속 제가 할게요. 천도사님.
데미지가 들어와서 합격기 칸이 다쳤나 보네요.
자, 기절할게요. 패턴 한번 뺄게요. 자, 기절할게요.
제가 기다렸다가 좀 이따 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브렘 켜줄게요, 브렘.
왔다 갔다 하면서 더 저기 딜을 못할 것 같아서요.
놀아주는 것은 여기까지. 버틸 수 있겠어요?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와중에 실력이 조금은 느는군요.
자, 건재할게요.
공연을 시작해볼까요?
어? 아, 인장 가호 끼고 있었나? 별 주책이 아니라.
2시요?
네.
발은 눈보다 빠르죠. 눈썰미가 좋아요.
건재했어요.
칭찬하겠어요. 놀아주는 것은 여기까지. 버틸 수 있겠어요?
어? 후방이동을 못했네.
3시 9시요.
음악이 날 두근두근하게 만드는군요. 재미있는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후방이동 하려고 그랬는데 후방이동 못했어요.
패턴 하나 뺄게요. 자, 장판 떨어져요. 자, 그랩 넣을게요.
놀아주는 것은 여기까지.
11시 기절 성공해주세요.
뭐, 이 와중에 실력이 조금은 느는군요. 까요?
제가 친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그죠?
패턴 한번 뺄게요.
제 딜이 안 들어간 게 아닌 것 같아요.
패턴 뺐어요. 자, 기절 지원이요. 기압할게요. 어? 자, 분신 나와요.
천도사님이 그러기 넣어주셨네요, 방금, 그죠?
자, 기절 지원이요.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분신 나와요. 패턴 뺐어요.
이번에 투사님이 넣어주셨네요.
패턴 뺐어요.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이격수 할게요. 다음에 건재 있어요. 자, 기절 지원이요. 건재할게요.
오, 놀랍군요. 여기까지 간다고요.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자, 한 번 더 보죠. 안전빵으로 한 번 더.
저는 그냥 여기 있을까요? 가기 좀 애매한데.
패턴 뺐어요. 또 한 번 뺄게요. 패턴 뺐어요. 댕댕이로 때릴 거예요. 선도사님 빼고 전부 딜이요. 선도사님 분신 봐줘요. 나머지 다 딜.
전기, 아이템이 푸짐하게 나왔어요. 아, 부패 조각 먹어야 되는데.
심부름의 소신. 대업 덕분에
다른 파티원이 낙찰받았습니다.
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
다 드세요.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부패 조각인데 다른 분들 드실 것 같은데.
물품을 낙찰받았습니다.
경매에 입찰받았습니다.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15,000원이나?
물품을 낙찰받았습니다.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다른 파티원이 낙찰받았습니다.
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 경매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
딜은 이렇게 했습니다. 누적 피해량이랑 피해량 기여도 전투시간 이렇게 나왔으니까요.
다른 파티원이 낙찰받았습니다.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요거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바퀴 파티니까요. 나머지도 이제 돌아보겠습니다.